증거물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의 화천대유 특혜 의혹 또한 경찰이 화천대유 자산관리의 대표를 소환하며 조사를 진행.
야, 그때 고백하려 했나 보다, 그러면.
논문이기 때문에 그냥 한번 쓱쓱 읽어보기에는 되게 편한 그런 내용들이에요. 근데 이거를 제가 논문을 막 아예 처음부터 끝까지 다 얘기를 해주기에는 시간이 제한적이고 재미도 없으니까.
사귀는 사람한테 나 디엔에이를 주고 싶어. 혹시 내가 무슨 일 있으면 이걸 가지고 나를 아니 어쨌든 내가 내 디엔에이를 뽑고 싶어 하는 생각이 있는 분들은 그냥 해보셔도 상관이 없어요. 재봉을 하실 계획이니까. 그렇게 해서 제어를 하시고 단계를 거치시고 그다음에 뽑게 된 것들을 측정을 하고 그리고 땡! 끝! 오늘은 실습 거기까지. 그렇게 하시면.
여기? 오케이 오케이. 어, 잠깐만. 괜찮지, 민영아 해도.
민영 여기 난도질 당했었어?
나 여기 열 번 왔다 갔다 이렇게 됐어.
왜, 왜?
아까 안 뽑혀가지고 그 쌤들이 자기가 뽑아보겠다고 돌아가면서 한 거야.
누가, 누가 그랬어? 왜 너 여기 그만큼 안 뽑히는 거야?
튜브 튜브는? 아, 튜브 튜브
아니, 잘 뽑히는데 여기 뽑으려고 했을걸?
쌤들이, 쌤들이 임상병리 쌤들?
이거 내가 썼던 거 아니지, 튜브? 응, 아니야. 어.
볼 때마다 에바다.
나와?
나온다.
열 배. 응.
성공.
성공했어.
미영 씨 여기요. 여기 보세요. 보여주세요.
성공했어.
성공했어?
그리고 우리는 아직 젊어가지고 팽팽해서 굳이 이렇게 안 잡고 해도 되는데.
하면 되나?
이거? 백 내면 돼.
안 먹게 조심.
벽에다 흘려? 응. 응. 근데 우리 피 버렸는데.
이거 그러니까 피 다른 사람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
아, 그래.
근데
그러면.
됐어?
Centrifuge 할 때 밑에 거를 빼고 centrifuge를 돌리라는 거.
응? 근데 이걸 빼고 centrifuge 돌리면 다 빠져나오잖아.
아, 그러네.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여기서 이걸 버.
에스지 투 이거 myong이 빨리 좀.
이거 아래 버리면 돼.
중간중간 노래 부르면서 하고 단풍잎 보면서도 이건 아저씨 생각하는 게 아니야, 단풍잎을 생각하는 거야 라고 막 핑계대고 내가 내 생각할 때도 눈치 보고 그래.
저 진짜 과했으면 진짜 구합니다. 좀 공부 조금 하려고요. 교육자 집안 머리라 어. 머리가 돌아가.
건강하지 않은 건 진짜 싫어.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아, 이게 근데 생각보다 예쁘게 동글동글하게 안 돼.
몇 번을 봐도 잘 몰라. 짚어봐야 돼.
뭔가 찌그럽게 돼. 찌그러지지.
하나도 안 잡혀. 해보라고 그러면 못합니다. 한 번도.
이게 내가 볼 때는 그거 같아. X랑 E니 그
가 있어. 원래 앞쪽으로 이렇게 와야 돼.
그걸 스타트하는 거 아니야?
클리어 아니야?
검사를 스타트하냐?
나오잖아, 바로 엠씨에이가.
어,
아니 혈관에 머릿속에 넣고 있지 않으면 뭐 잊어버렸다니까.
어, 어, 눌러봐.
엠씨에이가 바로 나오잖아. 두 개가 잡힌 거는 엠씨에이가 같이 잡힌 거야. 혈관이 여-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는 것처럼 하나하나가 아니야. 막
해보다 근데 이렇게 가지고
이게 되는 거야.
되고 있어.
은근히 젊어.
지금 여기 저 지금 위로 뜨더라고.
음.
저는 해봐 해봐.
이걸로 하죠. 요거 이제 없애려고 그랬는데 잘 안 없어지네. 어제.
일 층입니다.
필수템이잖아.
아 잠깐만, 이거 이것 좀
너 들고 있을래 그냥?
존나 짜증.
반발이야? 그래 이게 진짜 광어지. 나, 나 일하는 초밥집에서 광어 초밥 있거든? 근데 그 광,
저희는 동아리에 갑니다.
또 이에요 판 에이아이.
아, 이거 그때 그 뭐지? 피피, 피디에프 파일로 주신 거
어, 이거 할 수 있어. 다섯 시부터 열 시. 또 하고 싶어? 어, 딱 주말만. 한번 말하면 되나?
회의하는 모습을 찍어달라고. 먹는 거
어, 내가 그랬어. 세연 후배라고.
아, 진짜?
내가 세연 후배라고. 나 니우스 여기 들어왔다니까.
아, 귀여워. 저게 타액이야? 아니네. 아, 생리식염수.
근데 이거 이거 순서대로 해놓은 거 이렇게 다섯 개, 다섯 개.
다 넣는 거 아니야?
어, 이 열부터 넣어야 돼. 두 번째부터.
아, 자, 얘들아, 레포트는
승민 얼굴도 같이 찍어줘.
아, 왜 이래 진짜.
왜 떨려?
어, 딱 손으로 가리셨어.
주접 떨지 마.
아, 잘생겼어.
진짜 왜 저래? 왜 저러?
자, dilution 끝났을 때 얘들아 제일 마지막에 거는 백을 버리는 거, 어, 그거까지.
어, 대학생.
이게 일 대일이 아니란 말이야.
아니.
아, 그럼 우리 사도야? 응. 벌써 다 했네.
아, 이렇게 되어 있는데 풀리면
자, A셀에 응집됐고 안 됐고 시작.
일단 A셀에 응집 반응이 안,
안 됐어. 어, 안 돼서
A 항원이 있는 거고.
그치, 있는 거지. A 항원 있네. 그 다음에 어.
B, B 항원은 없으니까 이제 응집 반응이 일어난 거죠.
음, 그래서 B 항원은 없고 A 항원만 있으니까 A형.
A 항원만 있으니까 A형을
어, A형. 됐지 얘들아?